자, 우리 한화오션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기영이고요. 지금 긴급속보가 나왔습니다. 한화오션이 지금 미국의 필리 조선소 이외에 추가로 지금 인근 부지에 조선소를 추가 신설할 예정이다라는 소식이 나와서 제가 지금 급하게 영상을 켜게 됐고요. 이렇게 되면 이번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유상증자에서 해외 조선소 관련한 이 8천억 원이라는 이런 엄청난 금액이 결국 필리 조선소 이외에 추가 조선소 신설을 위한 그런 자금 조달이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대략적으로 한화 관계사에서 10년 이상 근무하신 고위급 임원진으로부터 제가 들은 내용이기 때문에 한화오션 주주분들이라면 오늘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까 오늘 영상은 반드시 끝까지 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영상 본격 시작에 앞서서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들 눌러주세요. 이거 누르는데 여러분들 뭐 돈 드는 것도 없고요. 1초면 눌러줄 수 있기 때문에 꼭 한 번씩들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결국 한화오션이 이렇게 증설을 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결국 미국에서의 이런 시장 경쟁력을 높이기 위한, 그러니까 지금 미국에서도 미국의 이런 필리 조선소라는 현지 거점을 직접 인수한 한화오션에 대해서 굉장히 지금 높게 평가를 하고 있다는 거죠. 오죽하면 이 헤리티지 재단 보고서에도 한화오션이 등장을 했겠냐고요, 여러분들. 이런 글로벌 연구기관에서 한화오션에 대해서 뭐라고 했냐 보면은 헤리티지 재단 보고서에는 한화오션이 지난해 말 인수한 미국 필라델피아의 필라 조선소를 언급하면서 조선업과 방위산업에서 탁월한 역량을 갖춘 한국과의 협력은 미국의 생산 목표를 빠르고 효율적으로 달성할 수 있게 해준다. 그래서 에너지 분야에서는 미국의 풍부한 에너지 자원과 한국의 기술을 활용해서 상업용 원자력 등 차세대 에너지 역량을 강화하고 일본, 대만 등이 참여하는 거대 에너지 협의체를 만들 수 있을 것이라는 전망을 제시했다라고 합니다. 이렇게 지금 글로벌 연구기관에서도 이 한화오션에 대한 평가가 지금 굉장히 좋다라는 거죠. 그리고 지금 최근에 지금 미 해군 장관 지명자인 존 펠란이 인사청문회에서 어떤 발표를 했어? 한화를 직접적으로 언급을 하면서 한미 조선업 협력의 중요성을 강조했다라는 겁니다. 이건 여러분들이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냐면, 역시 여러분들 트럼프는 트럼프예요. 응? 트럼프는 트럼프야. 이게 무슨 말이냐면 트럼프가 제일 좋아하는 게 뭐예요, 여러분들? 미국 현지에 생산 거점을 마련하는 거. 이거를 제일 좋아합니다. 뭐 자동차나 뭐 반도체도 마찬가지고 뭐 의약품이나 이런 것들까지도 전부 다 관세 안 때려맞고 싶으면 생산 거점 미국으로 싹 다 옮겨라. 이런 얘기를 지금 계속적으로 얘가 하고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지금 미국의 필리 조선소를 인수한 한화오션, 얘를 사실상 지금 제일 이뻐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미국 해군 장관 입에서도 한화라는 이 단어가 나왔다라는 건 뭐예요?
지금 미국 내부적으로도 제일 첫 우선순위를 지금 미국 현지에 조선소 갖고 있는 한화로 두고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겁니다. 이미 지금 내부적으로 얘기가 오고 갔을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뭘 맡겨도 미국의 거점이 있는 한화한테 맡길 가능성이 지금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그만큼 이 한화오션에 거는 기대감 자체가 굉장히 크다. 그래서 지금 현재 미국의 필리 조선소뿐만 아니라 인근 부지의 조선소에 대한 추가 신설까지 지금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이런 것들이 이 트럼프 행정부의 정책에 맞춰서 미국 이제 MRO 사업 여기에 본격적으로 뛰어들기 위한 사업 수단이라고 보시면 된다라는 거고, 이런 것들이 결국 한화오션 주가에 엄청난 상승 모멘텀으로 작용이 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지금 거기에 플러스로 트럼프가 지금 국내 조선소를 비롯한 한화에게 적극적인 지금 지원을 하겠다라고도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국내 조선 기업들의 이런 미국 상장까지도 지금 임박했다라는 소식이 나와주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특히나 필리 조선소를 갖고 있는 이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실제로 지금 미국 상장을 추진하고 있다라고 하죠. 그야말로 지금 이 트럼프의 선물이라고도 볼 수 있는 이런 정책들이 한화오션에게 엄청난 호재로 지금 작용하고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여기까지 좀 이해가 되셨습니까? 이해가 되셨다라고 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자, 차트로 넘어와서 지금 한화오션의 차트적인 부분 그리고 기술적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려볼 건데 고전에요. 자, 제가 지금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작년부터 해가지고 꾸준히 진행을 해오고 있고요. 이미 제 구독자분들은 저랑 같이 올 초에 한화오션 그리고 올해 또 미친 상승을 보여줬었던 두산 에너빌리티까지 최소 2배, 많게는 3배 가까운 수익을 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거 말고도 조만간 또 하나의 종목이 나갈 예정입니다. 이 종목으로 말할 것 같으면 지금 현재 미국이 진행을 하고 있는 이 마스가 프로젝트의 최대 수혜주라고도 볼 수가 있는데 내년 상반기까지 최소 5배 이상 폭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라는 거 먼저 말씀을 드리겠고요. 제가 지금 요 한화오션하고 두산 에너빌리티 드렸던 거 수익 인증 다 보여드리고 내년 상반기 최소 5배 이상 올라갈 확률이 굉장히 높은 초대박 급등이 나올 종목까지도 제가 알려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면 한화오션 같은 경우도 제가 작년 11월이죠. 작년 11월이 요때입니다, 여러분들. 요때 지금 요 장기간 저점 구간에 있을 때 제가 한화오션 어쨌든 급등이 나올 거다. 왜냐? 트럼프가 당선이 되고 나서 조선주가 부각을 받을 수밖에 없을 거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27,000원 이하에서 매수 사인 드렸고 매도가도 제가 드렸습니다. 여기 보면 제가 문자 발송을 했던 내역인데 지금 매수가 27,000원 이하, 매도가 70,000원 이상 이렇게 매도가를 잡아 드렸습니다. 그죠?
요때가 이제 11월 4일, 2024년 11월 4일 날 저랑 같이 매수를 하셨던 분들은 굉장히 큰 수익을 얻어 가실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제가 뭐라 말씀드렸어요? 매수 이유에 대해서 트럼프 대통령의 조선주 강력 부양 정책에 대한 기대감 및 현지 필리조선소 인수를 통해서 미국 내에서 직접적인 현지 거점을 마련했다라는 거에 대한 직접 수혜 기대감이 있다라고 하면서 이렇게 종목을 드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발송일이 11월 4일이고요. 장 시작 전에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렸고, 지금 이 발신번호 같은 경우도 상단에 여기 제 번호랑 똑같죠. 그래 총 415분에게 문자를 다 보내드렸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도 최근 4월 달에 제가 여러분들께 문자를 다 보내드렸습니다. 요때 제가 매수가 25,000원 이하에서 드렸고 매도가 얼마? 5만원 이상으로 드렸다. 그래서 매수 이유도 체코 원전과 더불어 가지고 지금 현재 전 세계적인 원전 건설이 대두되고 있는 시점이고, 미국 같은 경우도 트럼프의 핵심 정책에 원전이 들어갈 확률이 굉장히 높은 시점이기 때문에 이 두산 에너빌리티를 여러분들께 추천을 해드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정확히 4월 14일 날 요것도 장 시작 전에 이렇게 보내드렸고, 요때도 발신번호 보시면은 상단에 제 번호랑 일치를 합니다. 그죠? 그래서 요때는 521분께 문자 전송을 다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뭐 요때 사가지고 뭐 지금까지 들고 있다라고 하면 최소 그냥 뭐 3배에 가까운 상승을 다 봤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 문자 전송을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요 웹문자 사이트로 여러분들께 문자를 보내드리는 게, 이게 번호가 한두 개가 아니에요. 이거 지금 두빌 같은 경우는 500건이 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일이 휴대폰으로 문자를 다 보내기가 힘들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런 인터넷 사이트를 이용해가지고 여러분들께 문자를 다 보내드리고 있다는 거고, 뭐 못 믿겠다라고 하신 분들은 여기 네이버에 들어가셔가지고 웹문자라고 치시면 여기 웹문자 사이트가 나옵니다. 그죠? 요거 여러분들 딱 클릭하시면 바로 요 웹문자 사이트가 나오거든요. 요걸로 제가 여러분들께 문자 전송을 해드리고 있다라는 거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제 세 번째 두산 에너빌리티 다음에 올 이 마스가 프로젝트의 최대 수혜주 땡땡땡땡땡 종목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건데, 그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안 눌렀다라고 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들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최근에 여러분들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지금 한미 정상회담을 계기로 208조 원 규모의 이 마스가 프로젝트가 본격 시작됐다라는 얘기가 나와줬다라는 거예요. 이 마스가 프로젝트 이게 뭐냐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바로 우리 산업부에서 트럼프 대통령의 슬로건인 이 MAGA 뭐예요? Make American. 그리고 shipbuilding에 S를 넣어서 만든 미국의 이 조선업을 다시 위대하게, 이런 뜻의 약자입니다. 즉 한국과 미국이 손을 잡고 207조 원 규모의 조선 프로젝트를 본격 착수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이 이제 낡은 조선업의 부활을 꿈꾸면서 중국을 압도할 초대형 프로젝트 마스가 프로젝트의 태스크포스가 본격 이제 가동이 됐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미국의 대중관세 장벽과 한국의 그런 조선업 협력 정책이 맞물리면서 우리 국내 조선업계는 굉장히 기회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펼쳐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중에서 국내 기업 중 가장 큰 수혜가 될 기업, 국내 빅3의 선박 제조 과정에 모두 다 발을 걸치고 있는 국내 유일의 독보적인 기술을 갖고 있는 기업 딱 한 종목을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종목의 차트를 보여드리면요. 요 차트가 바로 이 마스가 프로젝트의 최대 수혜주 땡땡땡땡땡 종목의 차트라는 거예요. 지금 이 종목의 차트를 보면 최근에 이제 거래량도 엄청나게 터졌죠. 최근에 이제 마스가 프로젝트 이슈가 나오면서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져줬고 다시 한번 수급이 유입이 됐습니다. 그리고 지금 중요한 거는 지금 조선산업이 부활한 요 작년 11월 달 요 시점을 계기로 해가지고 바닥을 잡고 슬슬 돌려나가면서 거래량이 바닥 구간에서 터져주고 있다. 그리고 최근에도 마스가 프로젝트로 인한 기대감이 엄청나게 들어와 줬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 종목 같은 경우는 과거에도 이미 여러분들 보면 이미 포텐셜을 한번 보여줬거든요. 고기도 먹어본 놈이 먹는다고 주가도 한번 올라본 놈이 결국 끼가 있는 종목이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다라는 거지. 그래서 특히나 이제 2020년도부터 해가지고 요때부터 해가지고 2021년도까지 요때가 뭐였습니까? 조선업 엄청나게 호황이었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지만 조선업 약세에 좀 우하향 추세를 보여주다가 이제 올해를 기점으로 조선업이 이제 부활할 시점을 기점으로 바닥을 잡고 추세를 돌려나가면서 바닥 구간에 지금 거래량이 터져주고 있다라는 거. 즉 다시 한번 엄청난 상승률을 보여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올해 뭐 한화오션, 뭐 두산에너빌리티 싹 다 놓쳤다라고 하신 분들 아쉬워할 게 없습니다. 왜냐? 여러분들이 이 종목만 매수를 해 놓으셔도 내년 상반기까지 최소 5배 이상 수익을 가져가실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왜? 이 종목의 시가총액이 그렇게 크지 않은 종목이거든. 즉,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수급만 쏠리면 그냥 상한가 가는 거는 뭐다? 시간의 문제다라는 거예요. 시간의 문제. 아시겠죠? 어쨌든 뭐 긴 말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들 요 히든 종목, 요 땡땡땡땡땡 종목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은 여기 상단에 전화번호 있죠. 010-2862-7095 여기로 히든이라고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된다라는 거. 그래서 요 종목 같은 경우도 한화오션이나 두빌같이 매수가 매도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 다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매도가까지 다 달성이 된다라고 하면 제가 나중에 영상에다가 공개적으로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이었는지까지 다 공개를 할 겁니다. 그래서 요게 지금 날마다 오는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문자 안 보내주시고 나중에 가서 후회하지 말고 지금 요 땡땡땡땡땡 종목 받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은 여기 상단에 전화번호 저한테 히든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된다. 아시겠죠? 꼭 나중에 뭐 10% 20% 반등 나오고 그때 가서 묻지 말고 지금 당장 구독자 선착순 500명 이벤트이기 때문에 히든 종목 받아보고 싶더라고 하신 분들은 상단의 전화번호로 히든이라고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차트 보시면 지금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어쨌든 신고가 구간에서 움직임을 계속 만들어 나오고 있죠. 이게 좀 지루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실 것 같아.
왜냐면 주가가 여기서 더 치고 올라가길 바라고 있지만 결국 갈 것처럼 하다 또 지금 최근에 밀리고 있는 조정의 흐름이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좀 지루하다라고 느끼실 주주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만 아직까지 걱정할 필요는 없죠. 왜? 조선업종이 결국 미국과 같이 갈 거기 때문에 잠시 쉬어가는 것뿐이지 못 가는 거는 절대 아니다라는 거. 지금 증권가 쪽에서도 여러분들 조선은요 다 좋게 보고 있습니다. 하반기에도 계속 쭉 좋아질 거고 내년에도 좋아질 거다라는 얘기를 계속해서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한화오션 같은 경우도 어쨌든 뭐 미국의 거점도 있고요. 최근에 뭐 그런 수주 내용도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고 안 좋아질래야 안 좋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지. 결국 수주를 한다라는 거는 실적과 연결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제 3분기, 4분기 실적 시즌 또 남아있죠. 이 3분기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다시 한번 또 다가오는 그런 시즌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그런 기대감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결국 실적 시즌이 되면 실적 좋은 애들이 뭐예요? 주도권을 잡아나갑니다. 그 중에서 한화오션, 특히나 이 조선업종 중에서도 좋은 실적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한화오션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기대감을 우리가 충분히 가져볼 수가 있다라는 거지. 다만 한 가지 조금 불안한 게 있다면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추석, 이번 추석 연휴가 조금 길죠. 그 말은 뭐야? 추석 연휴 전에 상승 드라이브를 강하게 걸었던 요인들이 좀 둔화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통상 이제 고질병이죠. 한국 시장의 고질병인데 추석이나 뭐 설 연휴 그걸 전후로 해가지고 수급이 좀 줄어드는 현상들이 나옵니다. 아무래도 이제 뭐 용돈도 주고 뭐 이제 연휴 때 돈 나가는 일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좀 현금화를 많이 하죠. 그거에 따라서 조금 매도 물량도 나오고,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사람들 심리가 누가 이제 추석 때 연휴가 길면 주식을 갖고 싶어 하겠습니까? 불안하잖아. 이게 길어지면, 그러니까 휴일이 많아지면 주식 진짜 많이 하시는 분들은 불안합니다. 오히려 주식 갖고 있으면. 왜? 어떤 악재가 터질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보통 추석을 전후로는 좀 수급이 줄어드는, 그에 따라서 한화오션이 조금 밀릴 수 있다. 10월 초까지도. 그런 가능성 우리가 조금 더 열어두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그런 것들만 좀 해소가 되면 사실 여기서 더 빠질 이유는 없긴 하거든요. 지금 보면 코스피 상승세 내년 상반기까지 지금 이어질 거라고 해요. 반도체라든지 이제 외국인 지지가 탄탄하다. 그래서 지금 코스피가 내년 상반기까지 강세장이 지속 예상되고요. 외국인들도 추가 자금 유입이 기대가 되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골드만삭스도 연말 지금 S&P 500 전망에 대해서 지금 6,800으로 상향 조정을 또 했다라고 합니다. 미 연준의 금리 인하라든지 기업 실적에 대한 그런 기대감들 때문에. 그래서 결국 증시가 탄탄하다라고 한다면 한화오션도 여기서 뭐 빠질 이유는 사실 없기 때문에 조금 더 긍정적인 스탠스로 우리가 바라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저는 어느 정도 요 11만원 언저리 요 구간만 좀 지켜주면서 횡보 옆으로 좀 누워주면서, 그리고 이슈 나왔을 때 좀 강한 드라이브로 상승, 이런 식의 흐름이 나와줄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한화오션 갖고 계신 주주분들 입장에서는 절대 한 주도 매도하실 이유가 전혀 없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좀 홀딩의 관점에서 보시라는 말씀 좀 드리겠고, 오히려 지금 신규 투자 고려하시는 분들 많이 계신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늘 말씀드리는 게 이런 매수의 신호들을 여러분들의 지표에도 꼭 적용해 두시라는 겁니다. 이런 것들이 뭐 100% 수익을 가져다주는 이런 것 따라서 나만의 이런 기준, 내가 지금 같은 자리에서도 매수를 할 수 있는 그런 기준과 근거를 만들어준다는 거예요. 왜? 이런 신호가 아무 때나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최근에도 여러분들 뭐 SK하이닉스 얘도 보면 이미 매수 신호 나오고 주가는 어떻게 돼? 폭등이 나왔죠. 제가 요날도 이거 매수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주가는 지금 10% 넘게, 15% 넘게 상승이 나와주고 있다는 거고, 뭐 최근에 뭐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야. 삼성전자도 최근에 지금 매수 신호 딱 나오고 나서 주가가 빵 떠버렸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결국 내가 이런 고점 구간에서 매수를 할 수 있는 기준과 근거를 만들어준다는 겁니다. 최근에 뭐 HJ중공업도 마찬가지. 얘 같은 경우도 그래요. 이미 지금 폭등 나오기 전에 얘가 지금 단기적으로 몇 배 올랐습니까? 거의 3배가 넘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죠? 거의 뭐 한 달 조금 넘었는데 지금 벌써 3배 넘는 상승이 나왔다고. 근데 이미 폭등 나오기 전에 딱 추세 정배열에 들어가자마자 매수 신호 뜨고 나서 어떻게 됐다? 미친 폭등이 이렇게 나와줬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당장 여러분들이 이 황금지표만 갖고 있었어도 HJ중공업 이거 딱 뜨는 거 봤다? 매수 들어갔으면 충분히 이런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지금 오늘 급등 나오고 있는 파인엠텍 얘도 마찬가지야. 지금 얘도 여러분들 오늘 지금 장중에 지금 뭐 16% 가까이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얘도 이미 폭등 나오기 전에 이런 매수 신호 나와줬고, 최근에도 이런 매수 신호 나와주고 나서 어떻게 돼요? 주가는 이런 상승이 또 나와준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최근에 또 흐름 좋았었던 뭐 다날 이런 종목들도 이미 지금 폭등 나오기 전에 바닥권에서 이런 매수 신호 나와줬고, 그 이후로 어떻게 된다? 이런 상승이 지금 나와줬다라는 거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매수 신호가 떴을 때 우리가 매수를 해본다라고 하면 조금 더 근거 있는 매수를 우리가 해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근데 여러분들 이거 조작 아니냐? 지금 이거 설정해 놓은 거 조작 아니냐 하실 수 있는데 조작이 절대 아닙니다. 지금 제가 여러분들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지금 요 신호를 일단 없애볼게요. 지금 요 신호 검색을 삭제를 하면 지금 여기 밑에 화살표들이 없어졌죠. 근데 요거를 다시 제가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직접 설정해 놓은 요 황금지표, 사용자 검색에 요 황금지표를 딱 누르면 어떻게 됐느냐, 요거를 딱 누르면 다시 요게 생깁니다. 보셨습니까 여러분들? 요 지표가 다시 한번 생기죠. 제가 직접 만든 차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절대로 조작을 할 수가 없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한화오션도 여러분들이 내가 지금 언제 매수 타점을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 혹은 이런 지표 가지고 내가 다른 종목들도 같이 좀 매매를 해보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은 이런 매수의 신호들을 여러분들의 지표에도 꼭 적용해 두시길 제가 계속해서 권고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 이런 형광색 화살표가 나오면 매수 신호라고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이런 상향 추세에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정말 여러분들이 평생 써먹을 수 있는 요 황금 매수 지표, 정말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저도 종목을 찾을 때 적극 활용을 하고 있고, 이거 여러분들 설정하시는데 1분도 안 걸립니다. 1분도. 지금 제 영상 보시는 분들 뭐 50대도 있고요, 60대도 있고요, 70대 분들도 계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충분히 여러분들 혼자서 설정을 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영웅문만 쓰고 있다라고 하면은 다 설정을 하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 개인 번호 010-2862-7095로 여러분들 황금이라고 딱 두 글자만 여러분들이 보내주시면 제가 이거 설정하는 값들 파일로 정리를 해놨고, 제가 이거 직접 설정하는 영상 자료까지도 제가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미 텔레그램에는 여기 올려놨거든요. 지금 골든 타점 신호 설정 PDF 파일로 올려놨고, 지금 영상 길이도 이거 1분도 안 돼요, 여러분들. 요거 설정하는 거 1분도 안 되니까 여기 텔레그램 들어오셔서 확인을 하셔도 되고, 여기 텔레그램 입장하실 분들은 상단에 제 개인 번호 010-2862-7065로 텔레라고 딱 두 글자만 여러분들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근데 나 텔레그램 할 줄 몰라요 하시는 분들은 그냥 여기 전화번호 010-2862-7095로 황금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거 설정하는 방법 PDF 파일과 영상까지 여러분들께 다 보내드리도록 할 거니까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